뱀띠 여러분, 축하합니다. 그리고 단단히 각오하십시오. 2026년 여러분은 그동안 혼자서 감당하던 짐을 나누어질 강력한 파트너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이 천금 같은 기회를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하던 일을 멈추고 제 눈을 똑바로 봐주십시오. 그동안 남몰래 삼킨 눈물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남들은 당신을 보고 차갑다, 독하다 손가락질하지만 사실은 내 사람 지키려고 악역을 자처하며 속이 문드러진 거 제가 다 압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외로운 싸움 참 오래도 버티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고개를 드십시오. 2026년 당신의 그 시린 가슴을 녹여줄 뜨거운 태양이 떠오릅니다. 2026년 병오년은 우리 뱀띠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리던 인생의 가장 화려한 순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하늘에 뜬 거대한 붉은 태양이 그대를 비추며 이제 그만 어둠 속에서 나와 함께 세상을 호령하자고 손을 내미는 형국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갑자기 쏟아지는 강렬한 빛과 기회에 취해 중심을 잃으면 그동안 쌓아온 공든 탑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승천하는 용은 구름을 타야지 불길에 휩싸이면 안 되는 법입니다. 이 영상을 지금 만난 것은 천만다행입니다. 그대의 조상님이 다가오는 이 거대한 기운에 타버리지 말고 그 힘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라고 저 청화선녀 앞으로 그대를 이끈 것입니다. 지금 누르시는 구독은 저와 신령님께 올리는 정성스러운 약속이요. 좋아요는 그대의 2026년 대운을 맞이하는 촛불을 켜는 거룩한 의식입니다. 그리고 댓글창에 본인의 생년월일과 2026년 그동안의 고생을 보상받고 활짝 웃겠습니다 라는 다짐을 꼭 적어 주십시오. 말로 내뱉고 글로 적어야 운명이 움직입니다. 제가 매일 밤 촛불 앞에서 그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으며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그대의 소원 성취를 위해 간절히 기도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이 세 가지 정성이 모여야 비로소 대운을 담는 그릇이 완성됩니다. 자, 촛불이 켜졌으니 채널 고정하십시오. 지금부터 2026년 붉은 말의 해, 뱀띠가 맞이할 놀라운 운명의 비밀을 아주 안전하고 상세하게 뼛속까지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뱀띠 그대들, 본래 머리가 비상하고 직관력이 뛰어나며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꿰뚫어 보는 영적인 힘을 가진 분들이십니다. 뱀은 오행으로 사화라 하여 겉은 화려한 불처럼 보이지만 속은 차갑고 단단한 쇠의 기운을 품고 있는 이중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6년 병오년은 거대한 붉은 말, 즉 가장 뜨겁고 강력한 에너지의 해입니다. 명리학에서는 뱀과 말이 만나면 활활 타오르는 불의 합을 이루어 거대한 불의 세력을 형성한다고 봅니다. 내년의 형국은 아직 다 자라지 못한 이무기가 거대한 적토마의 등에 올라타다 넓은 세상을 질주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이것은 곧 나를 돕는 강력한 세력이 나타나고 내 활동, 무대가 상상 이상으로 넓어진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혼자서 고군분투하며 외롭게 싸워왔다면 내년에는 뜻을 함께하는 동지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어 그대를 돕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동안 갈고 닦았던 그대의 재능과 끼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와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인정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과속은 금물입니다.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은 법입니다. 뱀은 불이지만 그 안에 경금이라는 단단한 알맹이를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6년의 열기가 너무 강하면 그 소중한 알맹이가 녹아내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공의 대가로 건강이 상하거나 예민해진 신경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날카로운 독설을 내뱉어 인심을 잃을 수도 있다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운은 거대하게 들어오는데 내 몸과 마음이 그 기운을 감당하지 못해 비틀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뱀띠의 핵심은 뜨거운 엔진을 식혀줄 냉각수를 어떻게 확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열정은 불태우되 머리는 차갑게 식혀야 성공합니다. 대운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건강까지 지키는 3대 공수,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으십시오. 첫째, 재물운은 화려한 껍데기에 속지 말고 실속을 챙기는 해입니다. 내년 뱀띠의 재물운은 겉보기에는 화려해 보이나 실속이 없을 수 있는 외화내빈의 형국이 될 수 있습니다.
2026년은 그대의 이름값이 올라가면서 여기저기서 돈 될 만한 제안들이 쏟아집니다. 이거 하면 대박 난다, 몇 배로 불려주겠다 하는 달콤한 유혹이 그대의 귀를 흔들 것입니다. 하지만 경고합니다. 내년에는 내 주머니에 들어온 돈이 아니면 내 돈이 아닙니다. 약속된 수익이나 미래의 가치만 믿고 덜컥 투자를 하거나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무리하게 거치장에 돈을 쓰다가는 정작 중요한 순간에 현금이 말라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내년에는 들어오는 돈을 무조건 안전한 문서로 바꾸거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묻어두어야 합니다. 남들에게 부자처럼 보이려 하지 말고 알부자처럼 조용히 내실을 다지는 것이 진짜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둘째, 인연법은 날카로운 혀를 조심하고 부드러움을 배우십시오. 내년에는 그대가 주인공입니다. 그대의 카리스마와 매력에 이끌려 많은 사람이 모여듭니다. 하지만 뱀띠 특유의 직설적이고 날카로운 화법이 내년에는 큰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 기운이 강해지니 성격이 급해지고 상대방의 실수를 참지 못해 독설을 날리기 쉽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히고 결국 그 사람이 적으로 돌변하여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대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내년에는 내가 옳더라도 한 번만 웃어 넘겨 주십시오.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고 했습니다. 그대의 차가운 지성에 따뜻한 미소를 더한다면 세상의 모든 사람이 그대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셋째, 건강운은 피부와 호흡기를 촉촉하게 유지하십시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별표 5개 치십시오. 뜨거운 열기가 몸속의 쇠 기운을 녹이니 쇠에 해당하는 우리 몸의 장기인 폐, 기관지, 대장, 피부가 바싹 마르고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마른 기침이 잦아지거나 피부가 건조해서 갈라지고 가려움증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또한 대장에 열이 차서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년에는 물이 곧 생명수입니다. 하루에 물을 2리터 이상 마시고 실내 습도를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맑고 담백한 음식을 드셔서 몸속의 열기를 식혀주십시오.
이것만 지켜도 내년 1년을 무탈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배기입니다. 같은 뱀띠라도 태어난 해에 따라 다가오는 운의 흐름과 대비책이 천차만별입니다. 본인의 나이뿐만 아니라 가족과 자녀, 배우자의 나이까지 꼼꼼히 챙겨서 메모하며 들으십시오. 지인의 운도 함께 봐주시고 전달해 주세요. 그 또한 내 덕 쌓는 손길입니다. 이 공수는 단순한 풀이가 아니라 내년 한 해 그대를 지켜줄 생명줄이자 갑옷입니다. 먼저 2001년 신사생 여러분, 이제 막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디거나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그대는 하얀 백사입니다. 쇠의 기운을 품은 하얀 뱀이 뜨거운 시기를 만났으니 이는 곧 혹독한 훈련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세상이 나를 시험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것입니다. 취업 문턱은 높고 직장 상사는 나를 힘들게 하고 내가 가진 능력을 의심하게 되는 순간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친구들은 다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아 밤마다 불안함에 잠 못 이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사생 여러분, 절대 기죽지 마십시오. 쇠는 불을 만나야만 단단해집니다. 내년의 그 시련과 고통은 그대를 깎아내리려는 것이 아니라 그대를 세상에서 가장 단단하고 실력 있는 전문가로 만들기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이 시간을 견뎌내면 하반기에는 반드시 기적 같은 반전이 일어납니다. 원하던 곳에서 합격 통지서가 날아오거나 그동안의 노력을 인정받아 파격적인 대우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좋은 기운은 사람과의 인연으로도 이어집니다. 힘들고 지친 그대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줄 귀한 인연이 들어옵니다. 그동안은 마음의 여유가 없어 사랑이 사치라 여겼을지 모르나 내년에는 그대의 단단하고 성실한 모습에 반하는 이성이 나타납니다. 너무 재거나 따지지 말고 다가오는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십시오. 그 사람이 험난한 2026년을 버티게 해줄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마음을 의지하고 그대는 오직 앞만 보고 달리십시오. 사랑의 힘으로 버텨내어 흘린 지금의 땀방울이 훗날 그대를 가장 빛나는 보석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뜨거운 열기 속에서 진짜 실력자로 다시 태어날 신사생 그대여. 지금 흘리는 그 눈물은 훗날 기쁨의 눈물이 될 것입니다.
두려움을 떨치고 세상으로 당당히 나아가소서. 그대의 앞길에 눈부신 합격과 영광이 함께하기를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은 1989년 기사생 여러분. 인생의 가장 화려한 전성기를 달리는 그대는 황금빛 흙을 품은 황금뱀입니다. 내년의 기운이 그대의 흙을 더욱 단단하고 기름지게 만들어주니 씨만 뿌리면 거목으로 자라나는 대길의 운세입니다. 2026년 뱀띠 중에서 재물운이 가장 강력한 나이가 바로 여러분입니다. 직장에서는 능력을 인정받아 고속 승진을 하거나 중요한 프로젝트의 책임자가 되어 리더십을 발휘하게 됩니다. 사업가는 매출이 급상승하고 거래처가 늘어나는 등 사업 확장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무엇을 해도 성과가 나는 형국이니 그동안 망설였던 일이 있다면 과감하게 도전해 보십시오. 부동산 문서운도 아주 좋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거나 똘똘한 자산을 확보하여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다만 너무 잘 나가다 보면 주변의 시기와 질투를 한 몸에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잘난 맛에 살기보다는 주변 동료들에게 밥 한 끼, 술 한 잔 사는 여유를 가지십시오. 베푸는 만큼 그 복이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또한 너무 일만 하다가 가정에 소홀해질 수 있으니 배우자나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광활한 대지를 호령하는 황금뱀. 기사생 그대여, 내년은 그대의 원대한 포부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의 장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뚝심으로 밀고 나가소서. 그대의 손에 쥐어질 문서와 재물이 태산처럼 높아지기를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비나이다. 다음은 1977년 정사생 여러분. 인생의 중반을 넘어서며 가장 왕성하고 치열하게 활동하는 그대는 이미 뜨거운 열정을 품은 붉은 뱀입니다. 그런데 내년에 또다시 거대한 에너지를 만났습니다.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에너지가 폭발하는 형국입니다. 추진력 하나는 대한민국 1등입니다. 마음먹은 일은 그 자리에서 속전속결로 해치우고 그 성과 또한 눈부십니다.
남들이 주저할 때 그대는 앞장서서 길을 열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합니다. 사회적으로 지위가 올라가고 명예가 드높아지는 인생의 정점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사생 여러분, 브레이크 없는 질주는 위험합니다. 너무 앞만 보고 달리다가 주변 사람을 챙기지 못해 인심을 잃거나 내 건강을 돌보지 않으면 한순간에 방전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욱하는 성질을 조심해야 합니다. 순간에 화를 참지 못해 배우자나 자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거나 직장에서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날 때는 심호흡을 3번 하고 한 템포 쉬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부부 사이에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밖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집으로 가져가지 마십시오. 가정의 평화가 곧 그대의 성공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타오르는 태양처럼 강렬한 정사생 그대여, 그대의 열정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부디 그 뜨거움을 지혜롭게 다스려 건강을 지키고 덕을 베푸소서. 그대의 명예가 하늘 높이 솟아오르기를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다음은 1965년 을사생 여러분. 이제 인생의 지혜가 무르익어 존경받아야 할 그대는 푸른 숲을 품은 청사입니다. 나무는 불을 보면 자신을 태워 더 크게 만듭니다. 내년에는 내가 주인공이 되려 하기보다는 아랫사람이나 자녀를 위해 베풀고 밀어주는 해입니다. 내리사랑의 기쁨을 맛보는 해입니다. 자녀에게 큰 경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녀의 취업, 승진, 결혼 혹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손주를 보는 등 기쁜 소식이 줄을 잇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대의 물질적, 정신적 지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돈 나가는 것을 아깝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년에는 베푸는 것이 곧 남는 장사입니다. 그대가 뿌린 거름이 자녀라는 큰 나무를 키우고 나중에 그 그늘에서 그대가 가장 편안하게 쉬게 될 것입니다. 다만 내 몸이 지치는 줄 모르고 희생만 하다가 기력이 쇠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 증상은 물론이고 자꾸만 깜빡하는 정신을 챙기는 뇌 건강도 꼭 살피십시오. 내 몸을 위한 보양식은 필수입니다.
무리한 모임이나 활동보다는 마음이 통하는 옛 친구들과 조용히 차 한잔 마시는 시간이 그대에게는 최고의 힐링입니다. 푸른 숲처럼 넉넉한 품을 가진 을사생 그대여, 그대의 희생과 사랑이 자손들에게 튼튼한 뿌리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근심을 내려놓고 베푸는 기쁨을 누리소서. 그대의 가정의 웃음꽃이 만발하고 만사형통하시기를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1953년 계사생 여러분. 산전수전 다 겪고 이제는 평온해야 할 그대는 깊은 바다를 품은 흑사입니다. 내년 2026년 모든 뱀띠 중에서 유일하게 이 뜨거운 기운을 조절할 수 있는 지혜로운 물을 가진 분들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남들은 뜨거워서 날뛰는데 계사생 어르신들은 그 열기를 식혀줄 지혜와 여유가 있습니다. 집안의 어른으로서 중심을 잡아주고 과열된 분위기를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녀들이 다투거나 집안에 우환이 있어도 어르신의 지혜로운 말 한마디면 눈 녹듯 사라집니다. 존경받는 어른이 되어 집안을 평화롭게 이끄는 해가 될 것입니다. 또한 문서운이 좋아 노후를 위한 정리를 하기에 적합합니다. 유산을 정리하거나 증여를 하는 등 재산과 관련된 일을 처리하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다만 물과 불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형국이라 심혈관이나 컨디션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겨울철 새벽 운동은 피하시고 따뜻한 물을 자주 드시며 체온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욕심을 내려놓으면 그대의 말년은 잔잔한 호수처럼 평화로울 것입니다. 깊은 바다처럼 지혜로운 계사생 그대여, 그대의 현명함이 집안의 큰 기둥이 되고 있습니다. 부디 건강을 옥체처럼 살피시어 오래오래 자손들의 등불이 되어 주소서. 그대의 남은 여생이 잔잔한 물결처럼 평화롭기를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비나이다. 자, 여기까지 꼼꼼하게 들으셨다면 90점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10점을 채워 완벽한 2026년을 맞이할 뱀띠만의 돈 안 드는 특급 비방 두 가지를 일러드립니다. 꼭 실천하십시오. 첫째, 몸에 반짝이는 금속을 지니십시오. 내년 뱀띠는 불기운이 강해 몸속의 쇠 기운이 약해집니다.
이럴 때는 쇠의 기운을 보충해줘야 합니다. 중요한 날에는 흰색 옷을 입거나 금, 은, 백금 같은 금속 액세서리를 착용하십시오. 특히 반짝이는 것이 좋습니다. 반짝이는 금속이 뜨거운 기운을 반사해내고 그대의 약해진 기운을 단단하게 채워주는 갑옷이 될 것입니다. 남들이 보기에 좀 화려하다 싶을 정도로 꾸미셔도 좋습니다. 둘째, 주무실 때 머리를 동북쪽으로 두십시오. 뱀띠에게 동북쪽은 조상신이 지켜주는 방향이자 기운이 모이는 반안살 방향입니다. 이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꿈자리에서 귀인을 만나거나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불면증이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낄 것입니다. 만약 침대 위치를 바꾸기 어렵다면 흰색 봉투에 깨끗이 씻어서 말린 동전 10개를 넣어서 베개 밑에 두십시오. 이 작은 정성이 밤새 그대의 꿈자리를 지켜주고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뱀띠 여러분, 오늘 제 공수가 마음에 와닿으셨습니까? 그동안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차가운 시련 속에서도 묵묵히 내 자리를 지켜내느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2026년 병오년, 그 거센 불길은 그대를 태우려는 것이 아니라 이무기였던 그대를 용으로 승천시키기 위한 가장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입니다. 두려워 말고 그 빛의 무대 위로 당당하게 올라가십시오. 마지막으로 저 청화선녀와 약속 하나만 하십시오. 지금 바로 아래 댓글창을 펴십시오. 이 댓글창은 오늘부터 그대의 답답한 속을 털어놓는 대나무 숲이자 소원을 비는 작은 신당입니다. 본인의 생년월일, 그리고 내년에 꼭 이루고 싶은 간절한 소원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적어 주십시오. 내 집 마련하게 해주세요. 건강 되찾게 해주세요. 우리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그리고 2026년에는 그동안의 고생을 보상받고 활짝 웃겠습니다. 라는 다짐을 덧붙여 주십시오. 말에는 힘이 있고 글에는 뼈가 있습니다. 그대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적어 내려간 그 간절한 문장들이 모여 하늘을 움직이는 거대한 파도가 될 것입니다. 제가 매일 밤 하나도 빠짐없이 눈에 담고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그대의 간절함에 제 정성을 더해 청화원에서 신령님께 대신 빌어드리는 것이 저희 도리이자 기쁨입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대가 적은 그 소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그 손끝에 2026년의 대운이 깃들기를 축원합니다. 그대의 앞길에 광명과 영광만이 가득하기를 빕니다. 성불하십시오.